<laughs> 안녕하세요, 조니버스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제가 진짜 오랜만에 혼자 나왔어요. <laughs> 이게 얼마 만에 나온 캠핑이죠? 겨울이 가고 봄이 왔습니다. 여름인 것 같아. 너무 더워 지금. 오늘은 포천에 있는 다올숲 캠핑장에 왔고요. 평일이라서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몇 분 계셔가지고 무섭지 않은 캠핑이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혼자 나오려고 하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laughs> 일단은 피칭을 시작하고 우리 그동안 못했던 얘기 좀 나눌까요? <laughs> 시원해. 이제 진짜 봄인가 봐요. 여름인가? 아니, 패치를 무슨 100년 만에 하는 것 같아. 아우, 힘들어. 거의 제가 데크로 있는 데만 다녔나 봐요. 고장 4개 박는데 너무 힘들었어. 아. 원래는 폼매트 하나 깔아놓고 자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안 되겠어요. 근데 자충 매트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이렇게 안 불던데. 내가 싼 걸 사서 그런가?
어지러워. 아, 힘들어. 늙었나 봐요, 진짜. 원래도 혼자 피칭하면 1시간 정도는 걸리는 편이었는데 이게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 건지 나이를 한 살 더 먹어서 그런 건지 힘들어. 집에서 아침을 많이 먹고 와가지고 배가 안 고플 줄 알고 점심 먹을 걸 안 챙겨왔는데 배고프네. 어쩔 수 없이 간식을 좀 먹어야겠어요. 짠! <laughs> 오늘은 과자를 좀 갖고 왔는데 뭐 먹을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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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달달구리를 먹고 기운을 내서 캠핑장을 한번 돌아봐야겠어요. 오늘 새벽 5시에 깨가지고 지금 조금 피곤해요. 산초가 이렇게 작았나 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16. 산초가 고작 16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집에서 포천이 한 30분이면 들어오는데 여기는 저 안쪽에 있는 포천이어가지고 1시간 정도 걸렸고 이 근처에 유식물원이 있나 봐요. 유식물원 옛날에 한번 갔었는데.
타프가 쳐져 있는 사이트라고 해야 되나? 이런 데는 처음 와봐가지고 별로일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되게 좋네. 해도 가려주고. 그리고 여기 장점이, 아저씨 저 말하는데요. 여기 다올숲 캠핑장은 사이트마다 개별 개수대랑 화장실이 있다고 알고 왔거든요. 근데 와보니까 너무 편해요. 보통은 저기 부대시설까지 가야 되는데 저기 바로 뒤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니까 혹시 새벽에라도 화장실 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 진짜 편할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개별 화장실하고 개수대가 있고 이쪽에서 샤워도 해도 된대요. 그 옆으로 배전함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 보면은 깨끗해. 여기 휴지랑 종량제 봉투도 주셨고 여기서 설거지를 하면 되는데 세제도 있고 그리고 화장실 휴지도 여기 또 있고 샤워도 여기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바로 1초 컷. 좋다 좋다. 아, 왜 이렇게 오늘 피곤하지? 저는 캠핑장 한 바퀴 좀 돌아보고 조금 누워서 쉬다가 배도 고프고 밥 먹으려고 일어났고요. 오늘 먹을 음식은 푹 고아야 맛있는 음식이 되기 때문에 먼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짠! 이 닭도리탕은 오래 끓여야 맛있잖아요. 며칠 전부터 닭볶음탕이 너무 먹고 싶어서 어제 쿠팡으로 급하게 주문했어요. 너무 깡깡 얼었다. 약! 밀키트도 팔지만 저는 제가 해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닭도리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닭은 여러 부위 있는 게 맛있긴 한데 오늘은 닭봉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닭을 샀어요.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김치. 닭도리탕에 또 김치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따 보자. 보이나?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텐트 안으로 들어왔어요. 아니, 생각보다 음식이 금방 완성되네. 잘 먹겠습니다. 배고파. 일단 물을 좀 먹고. 맛있어. 닭볶음탕에 꼭 김치 넣어서 해 먹어보세요. 맛있어. 김치가 적당하게 바삭하니 너무 맛있다. 여기에 밥이 빠질 수 없어. 햇반. 아, 햇빛이 너무 자리를 잘못 잡았나? 근데 지금 좀 저녁이 이른 것 같은데 벌써 5시예요. 김치를 찢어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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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더워. 아, 덥고 맵고 난리 났어요 지금.
근데 너무 맛있잖아. 닭고기보다 이 김치가 진짜 신의 한 수. 한국인은 진짜 김치 없이 못 살아. 여기는 주말에 한 7만 원인가 하는 것 같던데, 아, 요새 캠핑장 왜 이렇게 비싸요? 제가 캠핑 막 시작했을 때는 그래도 한 5만 원이면은 주말에 갔는데 7만 원은 조금 세. 아니, 대충 끓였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여름에 계곡 가면은 앞에 계곡이 있고 그 평상 같은 데서 전이랑 닭백숙이랑 이런 거 먹잖아요. 닭도리탕이랑. 지금 딱 그 기분이야. 앞에 계곡 흐르는 소리는 기대도 안 하고 왔는데 혼자 지금 여름 휴가 온 것 같아요. 계속 말하면서 먹으려고 하니까 바빠. 아, 옛날에 촬영 어떻게 했지? 진짜 감 다 잃었나 봐요. 세상에. 제가 빨리 먹고 다시 카메라를 켜는 게 좋겠어요. 저 밥 좀 먹고 올게요. 여러분, 저는 밥을 다 먹고 설거지까지 싹 한 다음에 디저트로 먹을 과자를 가지고 왔어요. 아니, 개수대가 바로 뒤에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여기는 한 6만 원이면 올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예요. 달게. 고등학교 때부터 먹었어요. 이렇게 밖에서 멍 때리면서 밖에 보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진짜 이런 맛에 혼자 캠핑 나오는 것 같아요. 제 근황 토크를 좀 해보자 하면은 뭐부터 말씀드려야 되나? <laughs> 제 마지막 캠핑 영상이 작년 11월 달에 올라왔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한 2번 정도 캠핑을 더 가긴 했는데 혼자 간 건 아니고 남편이랑 갔기 때문에 영상을 따로 찍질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겨울이 왔고, 제가 인스타랑 유튜브랑 블로그 총 3가지를 다 하는데, 제 블로그를 들어와 보신 분이라면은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고, 캠핑 인스타에도 제가 겨울은 쉬어간다고 그렇게 글을 올렸었거든요. 평소에도 일복이 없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번에 유난히 이직을 진짜 많이 했어요. 한 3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캠핑 나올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저는 3월부터 지금 쉬고 있는 상태고, 제가 캠핑을 겨울부터 쉬게 된 이유는 오늘 찍은 영상을 보시면서도 좀 느끼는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제가 결혼도 했고 나이도 있으니까 계속 준비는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laughs> 제가 엄마가 되었습니다. 또 창피해. <laughs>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 남편이랑 계속 2세에 대해서는 준비를 하고 있던 상태였고, 준비를 하는 동안에 계속 사실 실패를 하고 있었던 중이었어요. 이번에도 실패했겠지 하고 임신 테스트기를 했는데 딱 된 거예요. <gasps> 와, 진짜 온몸이 떨리면서 막 너무 좋았죠. 캠핑장을 혼자 가려고 예약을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 선택적 고립인가? 왜냐면은 너무 영상 안 올리는 로딩이 길면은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리고 조회수랑 구독자 수도 계속 천천히 계속 오르고 있던 터라 나가야겠다 해서 그 캠핑장을 예약을 해놓은 상태였고, 그러고 나서 에이 설마 하는 마음에 테스트기를 했더니 임신이 된 거죠. <laughs> 그래서 병원에 가서 아기 집을 초음파로 확인을 하고, 그 캠핑장은 수수료를 물고 취소를 하고, <laughs> 아무래도 초반이니까 위험해서 나가기가 조금 겁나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 기다렸던 애기기 때문에 한 3개월 정도는 조심하다가 이제 안정권에 들어와서 저번에 울릉도도 갔다 오고 오늘 솔캠을 나오게 된 거죠. 이거 너무 축하할 일 아닌가요? 아기는 주수에 맞게 잘 크고 있고 저도 입덧도 없이 밥도 잘 먹고 잘 다니고 건강하게 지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혼자 왔지만 뱃속에는 아기가 있답니다. <laughs> 그래서 한 7월 초까지만 좀 움직였다가 그 이후엔 집에서 좀 쉬고 예쁜 아기를 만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장작도 그래서 작년에 사다 놓고 이제서 피우게 되는 것 같아요. 밥을 먹었는데도 조금 출출하네요. 저 핫도그 가져온 거 있는데 제 핫도그 금방 데워올게요. 쿠팡에서 간식거리 찾다가 핫도그로 골라봤는데 맛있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술을 못 먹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12월부터 지금까지 술을 못 먹고 있죠. <laughs> 헉! 저 수영하려고 그 나라에서 하는 수영장 있잖아요. 당첨됐어요. 아싸, 수영할 수 있다. 여기가 엄청 쟁쟁해서 들어가기 진짜 힘들거든요. 심지어 이게 추첨제라고요. 추첨제. 제가 됐다고요, 여러분.
임산부한테 수영이 좋대요. 그래서 막 격한 동작은 못하고 그냥 킥판 차는 정도? 저 술 안 먹어서 재미없죠? 저도 지금 제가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요. 이제 먹을 건 다 먹었으니 이 불멍이 끝나면 저는 들어가서 수영장 결제하고 TV도 보고 그리고 잘게요. 우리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납시다. 여러분, 굿모닝. <laughs> 저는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싹 씻었어요. 씻은 것 같진 않지만 오랜만에 이렇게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났네. 지금 화장품을 아무것도 안 가져와가지고 얼굴을 가려야 돼. 저는 일어났으니 또 밥을 먹어야죠. 오늘 아침 메뉴는 에그 마요 샌드위치예요. 짠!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laughs> 별거 아닌데 좀 귀여워. 저게 있으면 계란 삶기가 진짜 편해요. 뜨거운 물에 보글보글 삶으려다가 이것만한 아이템이 없어. 그동안 저는 빵을 좀 구워볼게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제가 제빵 필기 합격한 게 있었거든요. 그 필기를 합격을 하면 실기를 봐야 되는데 실기를 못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필기만 따놓고 있다가 아, 그때 못 땄던 실기나 좀 따자. 그래서 제빵학원을 등록을 해가지고 열심히 배우고 이제 실기 시험을 보러 갑니다. 그래서 요새 제빵에 좀 취미를 붙였어요. 너무 욕심부렸나 봐요. 너무 커. 대박. 와. 나가서 샌드위치 장사나 할까? 너무 맛있는데? 거의 모든 빵에는 버터가 들어가는데 이 통밀빵에는 버터가 안 들어가가지고 한번 구웠더니 아침에 브런치 먹는 여자예요. 사이트 맨 위로 올라오면은 산책로가 있다 그래서 올라와 봤는데 네, 이 정도만 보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캠핑 나와서 감도 잃은 것 같고 몸도 지금 너무 힘들고 이번 영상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한 번 더 제가 임신했단 좋은 소식을 알리면서 <laughs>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집엔 또 언제 가냐. 아우.